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레미TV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벌써 9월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네요. 우리 백시바 쌍둥이 태어난 지도 벌써 6개월이에요. 데크에 호박덩굴을 올려놨거든요. 나름 이쁘네요. 설아설이 백스 바깥 구경 잼나나봐요.
백스! 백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에. 백스! 백스! 백스랑 싸우지 마. 응? 깨깨 해보러 싸우지 마. 알았지? 싸우지 마라. 응? 싸우면 안 돼. 응? 설이야?
여러분 혹시 금방 백설 눈탱이 밤탱이 된 거 보셨죠? 무슨 상황이냐면요. 설이랑 웨이스가 물에 젖은 백스를 열심히 핥아주고 있잖아요. 백설 백스 백시바 쌍둥이가 그동안 서열 싸움이 가끔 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물을 뿌리면 금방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좀 심각했어요. 에구 속상한 마음에 웨이스랑 설이도 속상한지 서로 알알거렸 버렸네요.
백설백스 싸움 끝나고 물에 젖어 있으니까 웨이스랑 설이가 열심히 핥아주고 있어요. 근데 백스가 남자애다 보니까 아무래도 덩치도 크고 힘도 더 세고 해서 백스는 상처가 없는데 백설이는 목 뒤쪽에 피도 나고 다리 안쪽에 상처도 두 군데 나고 눈이 아주 밤탱이가 돼버렸어요. 속상해요 아주. 엄마 아빠 하나씩 열심히 핥아주고 있네요. 이 모습은 그냥 그래도 보기가 좀 낫네요. 그죠? 애들 싸울 때는 정말 너무 놀래가지고 눈앞이 캄캄해서 한참을 멍하니 있었더랬어요. 쌍둥이 애기 때 누가 분양 안 하냐고 물어보면은 너무 예뻐서 못 보내겠더라고요. 그냥 같이 살 거예요 라고 말하곤 했어요. 경험이 없어서 애들이 마냥 그냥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서열 싸움이 격해지리라고는 생각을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근데 막상 겪으니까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네요.
둘이 눈에 불이 튀기면서 싸울 때는 정말 뭐라 그래야 돼? 그러니까 처음에 몇 번은 우리 아저씨가 물을 뿌리면 금방 떨어지곤 해서 그냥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다가 이번에는 아주 물을 뿌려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한참을. 서열이 정해져야만 싸움이 끝난다고들 하는데, 그러려면 우리 이쁜 백설이 눈탱이 방탱이 이번 같은 일이 또 생기면 안 되는데, 백설아 제발 그냥 깨갱하고 져주면 안 되겠니? 사실 웨이스도 고민이 많아요. 이 녀석들 쯧쯧합니다. 도레미맘은요, 백스가 얄미운 마음에 순간 알밤 몇 대 줬어요. 백설 눈탱이 밤탱이 다 나을 때까지 속상할 것 같죠?